아, 좋은 아침입니다. 어떤 분은 아침이 아닐 수도 있죠. 오늘 주말이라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상을 켜시고 육 일째 아침 기도 함께 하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잘하셨습니다. 주가 끝났네요. 다음 주도 계속해서 이 기도의 자리를 꼭 지켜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은 시편 육 편입니다. 초기 교회는 이 시편 육 편을 일곱 편의 회개시 가운데 하나로 읽었습니다. 이 시는 다른 어떤 시편보다도 다윗의 내면적인 모습을, 감정을 잘 드러내주는 시입니다. 다윗은 고통과 고뇌로 수척하고 죽음을 가까이 느끼고 울기에도 지쳤습니다. 구원을 바라는 그의 울부짖음이 가냘프게 들립니다. 일 절에서 볼 수 있듯이 다윗이 하나님의 분노와 진노를 언급하는데요. 즉 앞서 봤던 다른 시들처럼 다윗이 억울하게 고난당하는 자들로서 울부짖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은 지금 알 수 없는 어떤 죄를 지었습니다. 그 죄를 의식하고 있고 그런 죄의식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진노의 그런 두려움 안에서 지금 두려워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든 사람과의 관계든 다 뭐 비슷하고 똑같지요. 내가 잘못한 게 있으면 당당하기 어렵습니다. 잘못한 게 없어야 당당하죠. 캥기는 게 없고 그래야 주눅들지 않습니다. 내가 죄를 지었다면 쭈그러들게 돼요. 쭈구리가 되는 겁니다. 다윗이 바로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 절에 보면 죽음까지도 거론합니다. 내가 이러다 죽으면 주님을 기억도 못하겠지요. 죽으면 주님께 감사도 못하겠지요. 그 당당하던 다윗이 이렇게 쭈구리가 되는 거예요. 완전 소심이가 됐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다윗이 팔 절에 가면 별안간 기력을 되찾습니다. 대적들을 향해서 큰 소리를 칩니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다. 확신에 찹니다. 평소의 다윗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근거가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사 절에 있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여기서 사랑은 히브리어로 헤세드입니다. 헤세드는 단순한 사랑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변함없는 신실한 언약적 사랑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당신께서 맺으신 그 언약에, 언약에 근거하여 사랑하시는 분이시거든요. 그 언약을 반드시 지키는 분이십니다. 그 언약에 근거하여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을 헤세드라고 합니다. 이 헤세드의 사랑이 성경에서 여러 번 선언되는데요. 특히 언제 강력하게 이 선언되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켜 주시잖아요. 이 종노릇하던 이집트에서 종노, 종노릇하던 이스라엘을 이렇게 출애굽해 주시고 자유를 주시죠. 그리고 그들과 언약을 맺으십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다. 그런데 그 언약을 맺는 짧은 찰나를 견디지 못하고 이스라엘이 언약을 파기시킵니다. 깨트려 버립니다. 배신하죠. 금송아지를 만들고는 다른 신을 섬깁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사라져도 할 말이 없습니다. 언약을 어겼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 언약은 무효가 됐어요. 하나님 입장에서도 그 언약을 지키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지킬 의무, 의무가 없는 그 언약마저도 끝까지 신실하게 지키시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십계명 돌판을 다시 주시는데 그때 당신 스스로를 계시하면서 선포하시는 말씀이 나는 헤세드의 하나님이다. 그거였습니다. 오늘 시편에서 다윗이 바로 그 헤세드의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내가 비록 범죄하였지만, 내가 비록 죄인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헤세드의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러니 나를 포기하지 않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니 변함없이 나에게 은혜와 자비를 내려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니 나의 소망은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오늘 이 고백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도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완벽할 수 없죠. 그러니 나의 완벽함을 믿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부족합니다. 그러나 부족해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하나님이 헤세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의 소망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부족한 죄인이지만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사랑이 저희를 붙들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만을 바라고 믿습니다. 그 사랑이 저희를 이끌어 가십니다. 주님과 함께한 이 한 주간에 감사드리며 내일 주일 그리고 또 남은 한 주간도 주님 한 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